미스트롯2가 결승전 1라운드에서 시청률 32%를 찍으며 최고의 시선을 집중시켰는데요. 최대 관심은 양지은과 홍지은의 1라운드 우승자는 누구일까에 모아졌는데요. 일반적 예상을 깨고 양지은이 문자투표 합계 전에 3위권에 머물던 상황에서 압도적인 문자투표를 획득하여 결승 1라운드 당당 1위를 차지하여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와서 1위를 차지하는 등 이른바 양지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은 돌풍에는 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먼저 효녀 가수 아이콘으로 제주떼기 국민을 울리다. 예선 첫 곡으로 사연이 깊은 아버지와 딸을 불러 효녀 가수로 유명한데요. 21살 때 시한부 판정을 받은 아버지에게 신장을 기증하여 아버지는 활력을 찾았지만 본인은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판소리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신에게 미안해하는 아버지를 위해 도전하는 출연자로 커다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20시간 만에 대타로 준결승에 진출해 3호곡 노래로 우리에게 진한 감동을 안겨주어 5위로 결승에 진출했는데요. 결승 1차전에서 당당 1위를 차지해 양지은 돌풍을 실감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 반전이 있는 감동의 스토리가 넘치는 가수이다. 예선에서 14강에 들지 못하고 탈락의 고배를 마셨으나 진달래의 학폭 사태로 추가 합격자로 지명되어 행운의 여신은 그녀에게 찾아와 어렵게 준결승에 승선하게 되었는데요. 잘 알려진 대로 준결승 녹화까지 남은 시간은 20시간, 20시간 안에 레전드 미션곡과 듀엣곡을 준비해야 하는 극한 상황 속에서 3호곡으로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듀엣곡도 무난하게 소화하여 대망의 결승에 올라 결승 1라운드에서 대국민 문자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여 앞서가던 홍지은을 누르고 역전 우승을 일궈낸 감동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이 그동안의 역경을 딛고 일어선 양지은에게 문자 투표로 응원의 박수를 보내준 것입니다. 세 번째, 국악을 전공해 내공이 탄탄하고 목소리에 울림이 있다. 어려서부터 국악을 전공하여 기본기가 탄탄하고 고음 처리와 저음 처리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게 최대의 장점인데요. 지금까지 부른 노래들이 아버지와 딸, 사모곡 등 효성이 지극한 사연이 있는 노래들로 국민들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준결승에서 사모곡을 부를 때 주먹을 불끈 쥐어 비장함까지 보여주어 깊은 감동을 주기도 했는데요. 선한 이미지의 밝고 고운 목소리로 소유자로 국민들에게 감동의 울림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마지막 결승전에 인생곡 미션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승전은 실시간 문자 투표가 우승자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단 결승 1라운드에서 인생곡 선정이 아주 중요하다고 여겨지며 점수가 1500점으로 높아진 문자 투표가 우승을 결정하리라 믿는데요. 문자 투표에서 1라운드처럼 선두를 달린다면 미스트롯2 진의 주인공은 양지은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효녀 가수 제주댁의 건투를 빌어봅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